네, 안녕하세요. 맥반석입니다. 네, 저는 지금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항상 아침에 한 시간씩 어, 출근하기 전에 걷고 있는데요. 오늘은 주말이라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어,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사는 동네 의정부입니다. 어, 여기는 고산지구라고 보면은 뒤에 아파트가 보이시죠? 원래는 여기가 전부 다 농지였어요. 그래서 앞에 보면은 어, 노란색으로 어, 지금 열매들이 감싸져 있죠. 네, 보시면은 요거는 <clears throat> 어, 복숭아를 감싸고 있는, 보호하고 있는 어, 그런 종이들이 어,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여기 보니까 이게 복숭아가 조금씩 자두 같아요. 어, 자두인가 복숭아인가 정확하게 어, 정체를 알 수는 없지만은 어, 지금 나무, 나무에 열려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반대쪽을 보면요, 어, 반대쪽에는 지금 다 포도예요. 포도나무들의 포도가 어, 열려 있는데 그 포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봉투로 다 가림막을 씌워놨습니다. 원래 여기 밀락지구는, 여기 고산지구는 원래는 어, 거의 배밭이 제일 많았어요. 배, 복숭아, 자두 이런 과일들을 많이 재배하는 곳이었는데 저쪽에 보면은 지금 아파트들이 계속 생기고 자, 또 건물들 짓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고산지구는 도시로 지금 변모해가는 어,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 집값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집값도 옛날에 분양할 때는 한 사억 어, 그 정도 선이었는데 삼십삼 평 기준 사억 선이었는데 지금은 팔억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집값이 굉장히 많아요. 많이 올랐죠. 근데 이거는 비단 어, 의정부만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의정부를 제외하고도 어, 전 지역이 거의 가격이 두 배 이상 올랐죠. 아마 신혼부부들이나 무주택자들에게는 상당히 괴로운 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한쪽으로만 보면은 이렇게 시골스러운 전경들이 많이 보이는데 반대쪽을 보면요, 또 도시만의, 도시만의 그런 모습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가 지금 어, 좀 상반된 그런 양면적인 모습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느낌도 있어요. 제가 원래 이런 시골의 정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의정부 시 내에서 또 의정부 중에서도 이것이 그래도 가장, 어, 시골스러운 모습을 가장 많이 간직을 하고 있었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자주 찾아와서 음식점을 이용하거나 걷기 운동을 하는데 이제 이런 모습들이 점차 줄어지는 것 같아서, 어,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자, 저쪽에 보시면은 전부 공사 중인 거 보이시죠? 저는 이렇게 아침에 만보를 꾸준히 걷고 있어요. 어, 제가 이월 이십사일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어, 조금씩 걷기 운동을 시작했었는데 삼월 삼십일 이후부터는 매일 만보를 걷고 있어요. 오늘이, 오늘 촬영 기준으로 오늘이 칠월 삼일인데 삼월 삼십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만보를 단 하루도 빼지 않고 꾸준히 걷기 운동을 실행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어, 단식과 만보 걷기를 병행을 하니까 제가 처음에 다이어트 할 때는 딱 백 킬로그램였거든요. 지금은 현재 팔십삼 킬로그램까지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총 십칠 킬로그램가 감량이 됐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나 운동, 다이어트는 항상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한 번에, 어, 무리하게 오늘 빡세게 운동하고 다 빼겠다 생각하면은 절대 다이어트 성공할 수 없어요. 매일 꾸준히 벽돌을 하나하나 쌓는 심정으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시면은, 운동을 하시고 단식을 하시면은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저는 계속 걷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